주님은 함께 계시고 나 소망 없을 때에도 주님은 내게 오시니 나 시험 당할 때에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나 실망당할 때에도 주님이 위로하시네. 주님이 내 힘이시며 주님만이 날 도우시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여.
오늘 목사님 안 오신다지 않았어요? 회장님, 우리 목사님 오늘 못 오신다지 않았어요? 못 오시죠? 원래 목사님 오늘 오셔야 되는데 우리 박 목사님 못 오신다고 해가지고.
오늘 목사님 안 오신다지 않았어요? 회장님, 우리 목사님 오늘 못 오신다지 않았어요? 못 오시죠? 원래 목사님 오늘 오셔야 되는데 우리 박 목사님 못 오신다고 해가지고.
주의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의 베풀으신 나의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건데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나. 인자가 무엇이건데 저를 간구하시나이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아름다운지요. 어찌 아름다운지요.
할렐루야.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같이 부족한 사람을 이렇게 귀한 자리에서 찬양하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귀한 여러분을 만날 수 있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CBMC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심심한 감사를 표합니다. 한 10여 년 전에 저의 친구가 갑자기 전화가 와서 기도를 하라고, 지금부터 일어나서 기도하라고 재촉을 하는 거예요. 울면서 나 지금 미국으로 떠나니까 우리 아버지가 미국에 사는데 미국에서 지금 총각을 다투고 돌아가실 지경이라고, 내가 그곳에 가서 아버지를 만나고 같이 포옹하고 죽을 수 있게 이렇게 기도해달라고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제가 알겠다고 기도하겠다 그래놓고 전화 끊고서 갑자기 무슨 생각했냐면, 아니 아버지가 숨이 넘어가신다는데 비행기를 타고 뉴저지까지 가려면 한 24시간은 필요한데 비행기 표 사고 대기하고 또 뉴욕 공항에서 내려서 또 뉴저지까지 가고 해서 그렇게 많은 시간 동안 아버지가 숨이 넘어갈 지경까지 가서 어떻게 그걸 아버지가 그 고통을 참고 계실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도 제가 하나님, 저 딸이 저렇게 울부짖으면서 아버지 마지막 가는 손을 붙잡고 싶어 합니다. 주님, 주님 하실 수 있잖아요. 그 몇 시간 연장하는 거 못 하십니까? 꼭 끌어안고 마지막 포옹을 하고 기도하고 아버지를 보내드리면 저 딸이 너무너무나 평생 마음이 따뜻하게 살아갈 거 아닙니까? 그걸 허락해 주세요. 그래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하루가 지나더니 전화가 왔어요. 아버지를 만나고 기도하고 끌어안고 같이 울고 아버지 돌아가셨다고 나한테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이제 잘 마치고 돌아오겠다 그러는데 제가 갑자기 나는 뭐지? 하는 생각을 했어요. 뭐냐면 우리 친정아버지는 1시간 정도 떨어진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데 저는 친정아버지의 마지막을 볼 걸로 생각을 아예 포기하고 살았었어요. 왜냐하면 너무 맨날 바쁘고 이러니까 병원도 한 달에 한 번 가고 갔다가는 한 30분도 안 돼서 가야 돼요. 그러면 얼굴 봤으니까 됐다, 어서 가라. 또 아버지는 그러시고. 그래서 항상 제가 나는 뭐지? 이 딸은 24시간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인데도 24시간이나 걸리는데도 가서 만나고 아버지를 보내드렸는데 나는 뭘까? 해서 그날부터 기도를 하게 됐어요. 아버지 임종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한 적은 없었는데 기도를 갑자기 하게 됐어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뭐라 그랬냐면, 하나님, 뉴욕까지 가서도 만났는데 저는 한국에 있는 모든 손주들, 조카들, 모든 식구들이 다 함께 아버지의 임종을 볼 수 있게 해주세요. 그것도 예배를 드리고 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굉장히 어렵죠. 우리 집 식구들이 다 외국에 살아서 이제 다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 있는 사람들은 다 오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예배 가운데 가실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음악회를 끝나고 늦게 들어와서 자는데 언니가 새벽에 전화가 온 거예요. 아버지가 위독하시댄다. 그러니까 너 음악회 끝났으니까 넌 자고 있고 내가 병원에 먼저 가서 아버지를 보고 내가 너한테 전화하면 택시 타고 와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알았다 그러고서 잘라 그러는데 남편이 갑자기 일어나더니 나는 아버지한테 가보겠다고, 사위인데 너무 좋은 사위죠. 그래서 이렇게 차를 타고 혼자 가는 거예요. 당신은 자요. 그래서 혼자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보 고마워요. 그래서 자는데 바로 다시 올라왔어요. 아무래도 당신을 데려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나 못 가요. 나는 음악회를 끝나고 나면 정말 녹초가 되거든요. 그래서 못 가요. 그랬더니 아니야, 차에서 자요. 그리고 옷을 이렇게 머리에다 탁 끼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무튼지 쫓아갔어요. 그리고 거의 가서 병원에 딱 도착했는데 식구들이 다 모였어. 그때 영국에 갔던 조카도 다 모였는데 형부가 갑자기 이제 제가 아버지 하고 이렇게 가까이 가려고 했더니 탁 막으면서 처제, 예배 드리고 예배 드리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참 말 되게 안 듣거든요. 그래서 잠깐만 형부 이렇게 하려고 그러다가 그날은 순종을 한 거예요. 그래서 형부 그러면 짧게 예배해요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대꾸도 안 하고 이제 예배를 드리셨어요. 예배를 드리는데 이제 아버지가 이렇게 누워 있는데 머리가 있고 여기 발이 있고 제가 발을 잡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 생명선 그 게이지 기계 있죠. 그 기계가 저를 향해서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예배 다 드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을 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을 외우다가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에서 삐 하는 거예요. 그 바로 직전서부터 이 게이지가 내려가기 시작하는데 내가 이거 뭐지? 처음 봤으니까요. 이거 어떡하지? 근데 예배 중이고 주기도문 하니까 제가 깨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소리와 함께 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친정아버지는 마지막으로 예배를 드리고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를 마치고 가셨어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얼마나 불신자였냐면 내 주먹을 믿어라 그랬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를 믿었는데 교회 가면 헌금을 그냥 엄청 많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집에 와서는 뭐라 그러시냐면, 야, 교회가 그렇게 헌금을 많이 하는데 1,000원짜리 국밥이나 하나 대접하냐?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버지 헌금 많이 하지 마세요. <laughs> 시험 드니까 헌금 많이 하지 마세요. 그런데 갈 때마다 헌금은 그렇게 많이 하시면서 교회가 푸대접한다. 그러니까 너무 상식이 없었죠. 그렇게 예수 믿었지만 제가 예배 가운데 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을 때 아버지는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마지막으로 하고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그때 저의 기분은 어땠겠어요? 슬펐겠어요? 기뻤겠어요? 너무 기뻤어요. 아버지가, 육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신기하고 그냥 돌아가신 건 잊어버린 거예요. 잊어버리고 내 기도를 어떻게 이렇게 들어주셨지? 너무 기적 같다 했어요. 근데 얼마 후에 우리 어머니가 남아 계셨거든요. 근데 어느 날 뉴욕에서 어떤 목사님이 무슨 문제로 저를 만나자고 오셔서 점심 식사를 하고 있는데 전화가 또 온 거예요. 엄마가 위독하시다. 근데 병원에서 몇 번 위독하다고 그랬기 때문에 저 대신에 병원 좀 모시고 가주실래요? 그랬는데 알았다고. 네. 그런데 그분은 그 목사님하고 얘기를 계속 하는데 이상하게 하나도 안 들리는 거예요. 말소리가. 그래서 나중엔 실토를 했어요. 목사님, 제가 도저히 여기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엄마가 아프시다는데 제가 지금 목사님하고 헤어져도 내가 엄마 있는 데를 갈 수가 없어요. 너무 멀어서 나 혼자서 운전하고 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대화가 안 돼서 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죄송해요. 그래서 아무튼 양해를 구하고서 오는데 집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데 자꾸 옆으로 새서 한 바퀴를 돌고 옆으로 새고 한 바퀴를 돌고 계속 시내 방향 쪽으로 제가 차를 모는 거예요. 근데 왜 이러지? 그러고서 다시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또 오른쪽으로 턴을 하고, 턴을 하면 광화문으로 바로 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턴을 하면 안 돼요. 근데 자꾸만 돌다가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겠어 이러고서 그냥 밟고 수원으로 가기 시작했어요. 머리 털라고 처음 수원을 갔습니다. 갔는데 가보니까 엄마가 천신만고 끝에 길을 모르는 걸 찾아서 기어가다시피 해서 갔는데 엄마가 쿨쿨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 뒤에도 또 다른 대사님하고의 저녁 약속도 있었고, 그 다음날은 또 대사님들 합창단 또 제가 지휘해야 되고, 그 다음에 라루체라고 합창단 또 지휘해야 되고, 그 다음날은 또 헌금송 해야 되고, 계속 줄줄이 사탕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빠져나올 길이 없었는데 엄마를 거기서 갔더니 엄마가 주무시고 있으니까 사실 얼마나 그냥 험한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왜 아까 내 심장은 그렇게 뛰었을까? 쿵쿵쿵 뛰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아까 그 심장은 뭐지? 그러고서 그냥 친구하고 통화하고 잤어요. 엄마 옆에 간이 침대 있는 데서 잠깐 잤는데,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서 집에 가서 샤워하고 가르치러 가야 되겠다 생각하고서 자고 있는데 새벽 3시에 쌕쌕 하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근데 저는 누가 업어가도 모르거든요. 그렇게 쿨쿨 자는데 쓰 하는 소리가 들려요. 그 눈을 벌떡 떴어요. 떴는데 엄마가 이렇게 숨을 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벌떡 일어나서 수건을 뜨거운 물로 닦아서 엄마 얼굴서부터 다 닦아드리고 무엇을 했냐면, 제가 음반을 낸 게 있는데 보혈 찬양이라는, 유학 갔다 와서 보혈 찬양이라는 음반을 하나 냈습니다. 거기는 다 보혈만 들어가 있어요. 예수님의 보혈, 예수의 피 이런 것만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 보혈 찬양을 제가 그 중에 만세반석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그거를 계속 그것만 돌아가게끔 틀어놓고 계속 그 노래만 들어가게끔 틀어놓고 제가 그 노래를 제가 녹음했기 때문에 따라 불렀습니다. 따라 부르는데 그 전주가 한 3초 정도 되는, 3초에서 5초 정도 되는 동안에는 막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 하늘문을 열어주세요. 우리 엄마 들어갑니다. 하나님, 악한 원수들 다 해치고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게 우리 엄마를 붙잡아 주세요. 안아주세요. 끌어주세요. 엄마가 못한 것까지 제가 다 하겠습니다. 계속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만세반석 열리니 하면서 그 찬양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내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찬양을 계속 부르고 그 다음에 또 돌리고 또 돌아가면은 전주하는 동안에 하나님, 엄마가 지은 죄 무엇인지 저에게 생각나게 해주세요. 엄마 대신에 내가 회개하겠습니다. 막 기도하고 또 찬양 부르고 그거를 1시간이 넘도록 혼자서 새벽 3시서부터 4시 한 19분까지 계속 부른 거예요. 그때 목사님이 딱 오시더니 뭐라 그러시냐면, 어떻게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사투를 혼자서 벌였냐. 근데 저는 제정신이 아니었거든요. 남편한테도 전화할 시간도 없었고 언니한테도 전화할 시간도 없었고, 왜냐하면 언제 숨이 끊어질지 모르니까 계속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근데 목사님이 오시더니 예배 드리자, 예배가 아니라 이제 말씀을 한 절 읽고 기도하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국수 있죠, 여러분. 국수. 국수를 이렇게 탁 만지면 똑 끊어지는 느낌 아세요? 그 정도의 그 파워가 제 손에 살짝 전달이 됐는데 숨을 크게 쉬고 안 쉬고 참고 있다가 그러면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면은 가만히 있다가 조금 있다 숨 쉬고. 근데 제가 몰랐는데 죽기 전에 한 세네 번 그렇게 한다 그러더라고요. 나중에 알게 됐어요. 크게 몰아쉬고 한 1분여 동안에 숨을 안 쉬어요. 그리고 또 크게 몰아쉬고. 근데 나중에 그렇게 짧게 느낌이 아주 작게 오더니 엄마가 가신 겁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엄마 돌아가신 것도 제가 본 거예요. 그래서 그때 엄마의 시신을 딱 머리에다 끌어안고 엄마 하고 울지 않고 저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엄마 이렇게 혼자 가시지 않게 제가 옆에 있고 찬양 불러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막 울면서, 근데 그때 거기에 있는 요양원에 있는 아주머니들이 우르르 들어오더니 새벽 4시 반이었어요. 들어오더니 뭐라 그러냐면, 아이고 우리 엄마 너무 이쁘게 갔어. 우리 엄마 너무 이쁘게 돌아가셨어. 우리 엄마 너무 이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이쁜 거예요? 그랬더니 그럼 너무 이쁘게 가셨어. 그러더니 지옥 간 사람은 무서워서 시신을 못 만진대요. 근데 엄마를 막 만지는 거예요. 우리 엄마를 자기 엄마라 그러면서 막 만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요? 그랬더니 뭐 얼굴서부터 막 몸을 쓰다듬으면서 우리 엄마 이쁘게 갔어. 고맙습니다. 막 이러면서 기도를 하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와, 죽은 사람은 이렇게 다 드러나는구나를 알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장례식을 하는데 염을 하잖아요. 염을 하는데 염하시는 분이 갑자기 저한테 오더니 울지들 마세요. 천국 가셨으니까 울 필요 없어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탁 잡고 천국 가신 건 알겠는데 뭘 보고 하셨어요? 그랬더니 시신을 만져보면 알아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아세요? 그랬더니 그 지옥 간 사람들은 이 마디마디 관절 관절이 다 굳어 있대요. 그리고 이것도 꺾여 있고 이것도 꺾여 있고 이게 너무 딱딱하게 굳어 있어서 이걸 필 수가 없대. 근데 이 엄마는 무슨 발레를 배웠나? 왜 이렇게 부들부들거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알코올로 몸을 닦는데 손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손이 딸려오더래. 이렇게 부드러운 시신은 처음 봤어. 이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그냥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렇게 딸려오더래. 그렇게 안 굳은 거예요. 부드러운 거야. 그래서 제가 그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그랬더니 너무너무 편안하게 가셨다는 거예요. 천국에를. 그러니까 잔치 벌려야 돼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제가 울었겠어요? 웃었겠어요? 장례식 때 또 안 울었어요. 너무 하나님이 고맙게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마 돌아가시고 아버지 돌아가시면서 제가 느낀 게 있어요. 뭐냐면 내가 아무리 성공하고 아무리 돈을 많이 벌고 아무리 멋진 사람이 될지라도 내가 마지막에 죽을 때 나의 모습이 무섭고 지옥 간 모습을 자녀한테 보여주면 그것이 무엇인가? 그 자녀가 살아갈 힘이 있겠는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결단코 내가 천국 가는 모습을 내 자녀에게 보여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저랑 같은 생각을 하시고 천국 가는 길이 참 힘들어요. 쉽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천국 죽어도 나는 천국 간다. 내가 죽을 때 혼자 있을까요? 둘이 있을까요? 길바닥에 떨어져 있을까요? 어떻게 죽을지 우리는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늦은 비의 축복을 주셔야만 우리는 편안한 마지막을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편안한 나의 마지막 시간이 어떤가 한번 그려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노래는 엄마 병상에서 불러드렸던 만세 반석 열리니를 찬양하겠습니다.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가리라. 창의 혼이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리시.
빈손 들고 앞에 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신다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나를 씻어주소서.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날 때 거룩하신 주 앞에 끝날 심판 당할 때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네, 제가 죽을 때 이렇게 내가 들어갑니다 이러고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천국 갑시다. 다음은.